일반 공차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일반 공차. 이 일반 공차라는 개념은 끼어 들어가는 부위가 아닌, 이런 데는 끼어 들어가는 곳이 아니죠. 치수는 있지만 중요한 치수는 아니야. 그럴 때는 몰아서 범위를 줄 수가 있어요. 그거를 아예 약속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표로. 그 표를 잠깐 살펴볼게요. 제가 나눠드리는 자료는 없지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원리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그냥 원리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책에는 뭐 간단하게 언급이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발췌는 뭐야? 규격에서 IS, KS 규격에서 이런 식으로 발췌를 해놨어요. 이걸 보시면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표가 있고, 일반 공차 적용의 규격 번호는 KSA, 일단 이 목적은 제거 가공이라고 되어 있네요. 물론 제거 가공하고 또 다른 가공도 알려드릴게요. 좀 이따가. 제거 가공일 때는 KSA ISO 2768에 보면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다라고 자료가 나와 있어요. 이 자료를 봤더니 기호가 F가 있고 M이 있고 C, V가 있는데 F는 정밀급, 공차 범위가 작겠죠? M은 보통급, C는 거친급, V는 아주 거친급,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렇게 나눠 있고 수치가 일괄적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범위를 줬네요. 어떻게 범위를 줬냐면 0.5에서 3 이하는, 그러니까 0.5 이상 3 이하는 보통급을 예를 들게요. 보통급 M, 보통급은 0.10mm, 플러스 마이너스죠. 플러스 마이너스 0.10mm. 3에서 6 초과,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긴 거죠. 3mm에서 6mm 이하는 0 플러스 마이너스 0.10mm. 잠깐 적어볼게요. 왜 적냐면 이 범위가 한번 점점점 늘어난다? 자, 지금 미들급을 말하는 거야. 일반 공차 미들급을 적용했을 때 0.5에서 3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0.10이 적용이 됐어요. 3에서 6 해볼까? 3에서 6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0.10 똑같네. 통과. 3에서 6 통과하고 6에서 30을 해보자. 6에서 30일 때는 범위가 아까보다 많이 늘어났어요. 6에서 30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0.2, 플러스 마이너스 0.20. 0.2와 0.20은 틀려, 개념이.
하나 더 적어보죠. 30 초과에서 120까지만 해볼까? 맞죠? 30 초과 30에서 150, 150mm, 아, 120mm 일 때는 0.30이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0.30. 자, 이렇게 범위가 긴 놈일 때는 어때요? 길면 길수록 공차 범위가 어때? 점점 더 벌어지지, 커지죠. 허용치가. 그걸 왜 그런 걸까? 이유는 길이가 길면 길수록 공차 범위를 더 크게 크게 줬어요. 그걸 왜 그럴까? 가공할 때 형평성 때문에 그러겠죠. 어떤 사람은 요만큼을 가공해. 근데 그 정밀도를 맞춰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여기서 쫙 끝까지 한 30m짜리를 가공해. 근데 그 범위를 똑같이 적용하게 되면 가공 난이도가 엄청나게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난이도를 고려해서 형평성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길이가 길면 길수록 수치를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계속 벌어지게 되는 거야. 공차를 더 많이 준다는 얘기지.
0.5가 지금 뭐예요? 이게 단위가 미터인 거예요?
미리죠.
밀이요?
네. 지금 제가 적어드리는 건 다, 아이고, 미안. 아, 이거? 이거는 보통급 미들이란 뜻이에요.
아, 그래요?
미들이란 뜻이고, 단위는 아니, 단위는 다 미리.
근데 그냥 이거 개인적인 질문. 선반이 공차가 어느 정도까지 나와요?
아, 그거는
물론 선반마다 틀리겠지만, 그렇죠.
그리고 사용자, 예.
기술적인 문제겠지만, 그래도 왜 대충 잡는 게 있잖아요.
그 CNC가 틀리고 컴퓨터로 제어해서 깎는 거는 CNC라고 하거든.
예.
CNC일 때와 그냥 범용 또 선반이 또 틀려.
어,
그 범용 선반일 때는 한 플러스 마이너스 0. 0. 잠깐만, 플러스 마이너스 0.1 정도로 알고 있어. 범용 선반일 때는.
아니, 다른 게 아니고, 예전에
CNC는 안 그래? CNC는 아주 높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0.
대부분 0.05,
아니야. 0 플러스 마이너스 0.01까지 돼. CNC는.
공차를 줄 때는 0.05 정도 주지 않아요? CNC가.
그것도 그때마다 틀려요. 그 부위별로 또 틀려. 부위별로 난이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를 너무 정밀하게 주면 가공 못해.
네.
그러니까 그 부위마다 또 틀려.
아니, 저는 잠깐, 옛날에 나 0.05 정도로 했는데, 1이어서, 예.
0.05? 0.05 정도면은 이제 숙련자들이, 범용 숙련자들이 깎을 수 있을 정도.
전자제품 다 0.05.
그리고 이제 기계로 컴퓨터로 깎는 거는 충분히 다 깎을 수 있는 정도 범위야.
전자제품 들어가는 거는 다 0.05가 제일 큰 거. 그죠?
0.05가 제일 큰 거?
거의 제일 크다고 보면 돼요.
네? 그 정도 보면 돼요.
삼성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거. LG 삼성.
아, 여기 0.1이어서 그래서
범용으로 깎을 때는 0.1 정도. 예, 널널하게.
널널
근데 그것도 부위마다 틀리기 때문에 중요 부위랑 또 아닐 때랑 틀려.
하긴 뭐, 예.
그래서 일반 공차가 개념은 이거야. 중요하지 않은 곳에 이런 아까 도끼 사건을 없애기 위해서 범위를 줘야 되는데 수치마다 이렇게 주게 되면 도면만 복잡해지고 통일성도 없고 설계자도 힘들어져서 아예 여기다가 주소로 일반 공차는 얼마다라고 써놓은 거죠. 다 이해되지? 그래서 주소에 이제 뭐라고 추가하면 돼요? 여기다가 추가돼 있지 이미. 일반 공차는 뭐라고 써 있어요?
가공.
가공부가 KSA ISO 2768이라고 돼 있나요?
아니요, KSB ISO 2.
KS, 아, B가 맞겠는데?
네, B라고 쓰.
B가 기계니까. 아, KSA도 맞아요. 왜냐하면 A에도 등록이 돼 있고 B에도 등록이 돼 있어. 근데 지금 아마 규격 찾아보면 2768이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이게 개정돼서 요즘 막 개정되고 있으니까. 근데 요 정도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았죠? 지금 아마 규격집에 요게 없고 뭐 새로운
기실 표준으로는 많이 안 쓰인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어떤 거?
그렇게 이렇게 막 개정이 되고 막 이렇게 한다는 게 바뀐다는 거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많이 범용으로 쓰이고 있지는 않다.
예. 아니야. 쓰이고 있어. 쓰이고 있는데 요게 다른 데로 옮겨간 거야.
그죠? 아,
그러니까 이 명칭이나 이런 내용은 똑같은데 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따로 새롭게 이제 정리하는 데이터베이스 정리 개념으로 넘겨간 거지 안 쓰이는 건 아니에요. 지금 그대로 쓰이고 있어요.
아, 틀은 그대로다.
네. 그러면 이제 가공부는 그렇다는 얘기야. 절삭 가공으로 정밀도를 맞춰주는 것이고 밑에 뭐라고 써 있어요? 나는 주조부. 주조부는 주조라는 개념은 뭘까? 주조.
녹여 공부하고.
정확한 표현이죠. 녹여서 재료를 녹여서 굳혀서 완제품은 뭐야? 녹여서 굳힌 후에의 제품을 주조품이라고 해요. 제일 쉬운 예가 뭘까? 붕어빵.
아, 그래. <laughs> 붕어빵이.
붕어빵. 붕어빵 아시죠? 붕어빵 몰라? 우리 지나가다 보면 조그만 가게 노점상이죠. 노점상에 보통 많은데 어디?
충북 제일 많아요. 아, 많이 아실 거예요. 정밀공장에서 많이 일하셨으니까.
근데 왜 모른다 그래?
갑자기 생각했어요. 아니, 붕어빵이 너무 참신해서.
이제 그러면 알겠죠? 네, 붕어
<laughs> 너무 참신한.
틀에다가 재료 넣어서 막 돌린 다음에
네, 맞아요. 네.
그게 주조의 제일 쉬운 예가 되겠고, 그러면 우리 주조품을 일상생활에서 주조품을 많이 쓸까요? 절삭 가공된 제품을 많이 쓸까요?
주조 가공을 많이 쓰게
대부분이 주조품이야. 우리 지금 모니터들 있지.
대장
이거 절삭 가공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거 아마 플라스틱 다 깨지고 막 부러지고 난리 날걸? 깎아서 만든다면?
만들려면 만들려면 <laughs> 못 만드는데.
아니면 만들었다고 하면 엄청난 가격을 아마 내야 될걸?
그렇죠. 그렇죠.
다 주조품이죠. 플라스틱, 그 다음에 우리 휴대폰 이런 것들도 물론 마지막 마무리 공정에서는 절삭 가공이 들어갈 수가 있어. 주조로 안 나오는 곳이 있어. 그런 쪽은 뭐 여러 가지 공정 중에서 마지막 마무리 단계는 주조가 아닌
결국 사출도 주조로 보시는 거잖아요.
사출도 주조 쪽으로 포함을 시켜야죠.
안에 포함이잖아요.
네.
네. 그럼
그래서 모든 제품이 다 주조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선풍기에 들어간 날 이런 거 절삭 가공으로 못해요. 다 뭐야? 주조로 만드는 거야. 틀을 만들어서 틀에 어떻게 해요? 재료를 분사시켜서 나중에 슉 굳히면, 상온으로 굳히면 재료가 굳어서 제품으로 쓸 수가 있는데, 문제는 우리 모든 대부분이죠. 대부분의 제품은 녹았을 때와 굳었을 때의 부피 차이가 날까 안 날까? 차이가 나죠. 물론 대부분은 녹았을 때와, 그러니까 액체 상태일 때와 고체 상태일 때의 체적이 어떻게 돼요? 수축을 하는데, 또 그렇지 않은 제품도 있죠. 대부분은 수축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수축률이란 게 재료마다 다 틀리겠지. 그리고 부위마다 틀리고, 부위마다 틀리기 때문에 똑같은 재료라도 빨리 식는 곳과 더디게 식는 곳 때문에 이게 뒤틀림이 발생하고 막 그러겠죠. 그러니까 공차를 맞추기가 쉬워 어려워? 정밀도를 맞추기가 어렵죠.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가가 가공부가라고 써 있고요. 가가 뭐라고? 가공부. 근데 신기한 게 보통 학생들이 제가 이런 얘기 하면은 다 졸거든? 뭐 할 때는 눈이 쌩쌩하냐면 이거 그릴 때, 그때는 쌩쌩하다가 갑자기 이제 주물 얘기하면 그때부터 눈이 샥 감겨. 근데 우리는 거꾸로 이거 하다가 갑자기 공차 얘기하니까 눈이 번쩍번쩍하냐? 알기 때문에 그렇지. 현업에서 썼기 때문에. 그래서 피부로 느끼지죠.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가공부는 절삭을 말하는 거예요. 제거 가공. 절삭. 그러면 나는 주조부라고 돼 있나요?
그래서 나눠 놓은 거야. 왜? 절삭은 정밀도를 어느 정도까지는 일괄적으로 맞출 수가 있는데 주조는 그만큼 어려워서 공차 범위를 서로 틀리게 규정한 거죠. 그래서 주조부는 또 이렇게 또 따로 나와 있어요. 하나만 예를 들어볼까? 범위가 0에서 10이야. 이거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일단 주조부가 더 공차 범위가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눈 그 비율이 틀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
테스트하는 거.
네, 차이가 많이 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주조부는 공차 범위가 더 크다라는 거. 제가 강조하려는 거는 우리 주소에 가공부나 주조부는 없으니까 빼고요. 우린 이거 좀 이따 지워버릴 거야. 가공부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만약에 없으면 여기 40마다 또 주고 50 뭐마다 또 주고 다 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설계자